그다음 채만식의 대표적인 풍자소설 가볼게요. 미스터 방입니다. 미스터 방. 이게 시간대가 해방 직후입니다. 해방 직후. 자, 혼란스러운 사회상입니다. 혼란한 사회. 그 사회에서 혼란하니까 그 기회를 틈타는 기회주의적 인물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인물들을 서술자는 당연히 비판합니다. 자, 그런 소설이고요. 풍자하려고 하는 거니까 시대적인 모순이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그런 소설이고요. 지문은 뭐 잘 읽어보셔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천천히 쫓아가면서 읽으시고요. 내용 정리 몇 개 도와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 방삼복이라는 사람이 해방에 대한 인식이 중요한데 다른 나라 이제 다른 온 나라 사람들은 다 기뻐하고 있는데 신계류 장수 구두 수성공이죠. 방삼복 씨는 만세 소리가 시끄럽죠. 그리고 손님이 없으니까 짜증나죠. 그러니까 돈을 중요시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좀 밑에 읽어보시면 이제 경찰이 없어져가지고 수선비를 이제 막 높게 받았잖아요. 그래서 독립 좋아하죠. 그러니까 역사의식이 있어서 독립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자신에게 이익이 되니까 좋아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싫어하는 거죠. 그래서 뭐 뒤쪽에 이제 뭐 독립은 우라질 뭐 이런 편도 나오고요. 아, 여기는 안 나온, 아, 뒤에 뭐 백주사 뭐 이렇게 나오는데 백주사에 나올 때도 이 백주사와 나중에 대화가 진행되는 장면들 보시면 백주사도 독립을 원수의 독립 막 이렇게 표현을 해요. 서로 다 싫어해요. 역사의식이 없는 애들만 나와요. 자, 백주사와의 만남인데 이 둘은 관계가 과거 이제 뭐 일제강점기를 좀 이렇게 써볼까요? 일제강점기 시절이랑 지금 해방이라고 써야 되나? 해방, 독립, 뭐 쓰죠? 광복 써야 되나? 시기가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면 요때는 백주사가 한참 위에 있어요. 저 아래에 누가 있어요? 방삼복 씨가 있어요. 근데 이 백주사가 위에 있는 이유는 뭐예요? 친일파예요. 아들이 무서운 경찰이에요. 근데 해방 독립 이렇게 시간이 흘렀죠. 그럼 어떻게 되냐? 백주사가 저기 밑바닥으로 떨어져요. 친일파니까. 근데 이제 방삼복은 저 위로 올라가요. 미스터 방으로. 이유는 영어를 할 줄 알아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야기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많이 할 줄 아는 건 아니고요. 조금 할 줄 알아요. 경회루에 가가지고 여기 미군 소위가 이거 경회루가 이거 뭐예요? 라고 물어보니까 King, dance with girl 뭐 이런 정도 하는 영어로 표현해요. 그래서 근데 그게 미국 통역관이에요. 아무도 확인해 줄 바가 없어가지고요. 그냥 그렇게 막 하는 거예요. 덕분에 그걸로 권력을 쥐었어요. 이름도 미스터 방으로 바뀌었죠. 반면 일제강점기에 잘 나갔던 친일파 백주사는 완전 몰락해가지고요. 다시 자신의 잃어버린 재산과 권위를 찾기 위해서 방산복한테 달려온 거예요. 기회주의자들이죠. 그죠? 그리고 백주사가 예전에 하대를 했어요. 무시, 개무시하던 방산복. 근데 나이 차이도 11살이나 나거든요. 굽신 근데 와서 방산복한테 굽실거려요. 속으로는 불쾌하고 괘씸해 하면서도 빼앗긴 재산을 되찾기 위해서 청탁을 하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뭐 허세 부리는 누구, 자, 누구 허세를 부리는 방산복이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양치질하고 거만하게 행동하면서 나오잖아요. 이렇게 나중에 양치한 물을 뱉어요. 뱉었는데 그 미군 소위가 오는데 미군 소위 얼굴에다 뱉어가지고요. 나중에 이렇게 뭐라 그러죠? 어퍼컷을 맞고 이 자기의 권위가 갑자기 세졌잖아요. 그러다가 또 급격하게 무너지는 그런 역할이다 라고 돼 있습니다. 권력의 이동이랑 사회구조가 이렇게 혼란했던 시대에 기생하는 기회주의자들을 비판하기 위해서 작가가 써놓은 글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뭐 문제 뭐 푸는 거는 어렵지 않으니까 왜 어렵지 않다라고 말하냐면 뭐 다 많이 맞았던데, 그죠? 자, 18번 그나마 좀 어려운 게 있었을까요? A에 들어갈 내용, 작중인물 시대현실을 중심으로 작품 감상. 1번 방산복의 출세, 해방 직후 사회의 부정적 단면 맞습니다. 그 다음에 2번을 봤더니 백주사의 몰락을 통해 개인을 억압하는 시대의 변화에 부당함. 백주사는 죽어야 돼, 아주 그냥. <laughs> 틀렸어. 백주사 나쁜 놈입니다. 친일파였어요. 그리고 근데 우리 본문 안에 뭐 없나? 여기 써 있잖아요. 친일 행위로 모은 재산을 해방 이후에 모두 빼앗긴 백주사. 이 나쁜 놈이잖아. 그지? 알 수 있었어요. 18번엔 2번. 19번 볼까요? 19번 기역부터 미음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새로운 국가의 미래를 비관적으로 전망하는 기역. 그렇죠. 귀가 아파. 아이 근데 이걸 뭐 얘가 뭐 미래 생각하고 뭐 이렇게 하는 인물이 아니죠. 니은 치안 부재 상황을 뭐 이런 거 생각할 수 없어. 순사 없고 뭐 이런 거. 네. 그다음에 디귿 물가 상승 대표적인 경제 상황에 대한 인물의 불. 그렇죠. 3번 그냥 짜증났다 이런 소리죠. 19번에 3번. 응?
표시가 일관되지가 않네. <laughs> 그 다음에 20번 서술상의 특징이 뭘까요? 라고 했습니다. 보시면 서술자가 3번 하시면 됩니다. 작중 상황과 사건을 전지적 시점으로 전달하는 내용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1회